안녕하세요. 이안공인 송중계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정미면 매방리 위치한 정원 넓은 집, 퀄리티 높은 힐링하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토지 면적은 600평, 지목은 대한필지고요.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축의 연면적은 55평, 경량 철골구조이고요. 사용승인일자는 2015년 4월 2일, 난방은 기름, 수도는 지하수이고 거실 기준 남서향집입니다. 멋진 정원이 있는 본 매물의 매매가는 9억 5천입니다. 인근에 위치한 초등학교까지 거리는 700m입니다. 면소재지까지는 5.3km이고요. 당진시청까지는 12km, 당진 IC까지 거리는 17km입니다. 이제 지상 영상으로 좀 더 가까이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3m 마을 포장도로 바로 인접해 있는 주택입니다. 조경이 워낙에 잘 되어 있는 주택으로 주변 이웃이 있으나 조용하고 프라이빗한 전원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환경의 고퀄리티 힐링하우스입니다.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고요. 차 서너 대 정도 주차 가능한 주차장의 모습입니다. 우선 텃밭 구경 먼저 해보겠습니다. 주택가는 약간의 단차가 있는 곳에 적당한 크기의 텃밭이 있습니다.
건강한 유정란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닭장도 보이고요. 주택 주변으로는 유실수가 풍성한 주택입니다. 이제 대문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치 식물원에 입장하는 듯한 멋진 풍경입니다. 정원에는 용송, 가브리소나무, 황금 반송과 백일홍, 단풍나무, 공작나무, 믿고 산딸나무, 동백 등 각종 고급스러운 조경수가 지천이고요. 대봉, 단감, 자두, 복숭아, 사과, 호두, 대추나무, 개암나무, 포도, 석류 등 과일나무도 풍성하며 목련, 왕벚꽃, 이팝나무, 동백, 철쭉, 연산홍 등과 각종 들꽃과 야생화가 꽃천지인 멋진 주택입니다. 주택은 아늑한 단층주택에 햇살 가득 남서향집입니다. 프라이빗한 환경에 가든 파티도 가능한 멋진 주택과 정원이 있습니다. 주택 후면의 모습입니다. 각종 유실수가 풍성하고요. 이곳은 실내와도 실외와도 출입이 가능한 널찍한 파티룸입니다. 실내 영상 보여드릴 때 좀 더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넓은 마당 안에서만도 산책이 가능한 멋진 정원입니다.
전면으로 넓게 펼쳐진 나무 데크는 약 30평 정도 됩니다. 주방에서도 거실에서도 보이는 멋진 소나무와 철쭉의 모습이고요. 나무 데크와 아주 잘 어울리는 그네도 있습니다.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구성은 방이 둘, 화장실도 둘이고요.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과 멋진 파티룸이 있습니다. 답답함이라곤 전혀 없는 멋진 정원 전망의 화장실입니다. 그 맞은편으론 편백나무 향이 은은한 작은 침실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입니다. 거실과 분리형 구조로 깔끔한 주방의 모습입니다. 이곳은 미닫이 문이 설치되어 있어 환기 걱정 없는 파티룸입니다. 고급스러운 우죽 대나무 조경으로 프라이빗하고 시원한 파티 환경입니다. 시원한 통창으로 전망도 놓치지 않았고요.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실과 주방과 각 침실엔 시스템 냉온풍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은 모두 은은한 편백나무 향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매물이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항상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